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으로 언약을 갱신하고 온전한 헌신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왕들의 계보와 어제 말씀을 간단히 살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르호보암 때 시작이 되어지죠. 르호보암 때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자, 르호보암이 죽고 아비암이 왕이 됩니다. 그리고 또 아비암이 죽고 아사가 왕이 되죠. 아사가 왕이었을 때 북이스라엘이 또 왕이 바뀝니다. 여로보암에서 누구로 바뀌죠? 나답으로 바뀌죠. 네. 자, 나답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 나답이 왕으로 있을 때에 누가? 바아사가 반란을 일으키죠. 그래서 여로보암 왕조가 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바아사가 왕이 된 지 이십사 년 후에 아들이 또 이제 왕이 되죠. 누굽니까? 그렇죠. 엘렘, 엘라입니다. 엘라. 자, 그러나 이 엘라도 죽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렇죠. 시므리가 등장을 해서 바아사 왕조를 망, 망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시므리는 칠 일 만에 망해요. 왜 그렇습니까? 오므리가 등장을 하죠. 자, 오므리 왕조가 시작이 됩니다. 오므리가 죽고 누가 왕이 되나요? 아합이 되죠. 네, 아합이 됩니다. 자, 아합이 왕으로 있을 때 비로소 이제 남유다의 이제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왕이 되어지죠. 자, 그리고 여호사밧이 왕으로 있을 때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는데 아하시야는 병으로 일찍 죽어요. 그래서 다시 아합의 아들 자, 요람이 이제 왕이 되지요. 자, 이 요람이 왕으로 있을 때에 여호사밧의 아들 네, 여호람이 이제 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이후에 여호람 다음에, 그러니까 남유다 여호람 다음에 누가 왕이 되죠? 여호람이 죽고 네, 아하시야가 돼요. 자, 아하시야. 아하시야가 왕으로 있을 때에 누가 등장해서? 예후가 등장을 해서 여호람, 요람과 아하시야를 예, 죽이죠. 자, 그래서 예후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예후 시대 때 예후가 이제 북이스라엘 왕이 되면서 이제 아하시야의 아들이 되어야 되는데 아하시야의 아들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하시야의 엄마 아달랴, 아달랴가 왕노릇을 해요. 자, 그리고 아달랴가 아, 어저께 어, 자, 어저께 이제 아달랴는 아직 이제 생존합니다만은 어저께 아달랴의 아들 누가? 요아스가 왕이 되죠. 어저께 왕의 즉위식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예후가 이제 죽고 누가 되었죠? 여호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본 왕들의 계보였습니다. 자, 어제 말씀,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아들이 죽자 왕의 자손들을 몽땅 죽이죠. 그리고 스스로 왕이 됩니다. 그러나 어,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중에서 요아스를 숨겨요. 그리고 육 년 동안 성전에서 지내게 합니다. 그러다가 어, 아하시야의 남편 제사장 여호야다가 백부장들과 언약을 맺고 요아스에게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우는 즉위식을 하죠. 여기까지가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달랴. 자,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매. 자, 성전에서 어떤 소리가 들린다라는 정보를 받았는지 소리가 났는지 어쨌든 아달랴가 성전을 가게 됩니다. 자, 이 성전에서 어저께 뭐 했죠? 왕의 즉위식을 했어요. 자, 들어가서 보니까 왕이 규례대로 단위에 있고, 여기서 왕은 누굽니까? 그렇죠, 요아스죠. 요아스가 규례대로 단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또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여기에 보니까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라는 말을 보니까 적은 인원이 아니라 많은 인원이 그곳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아달랴가 그것을 보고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면서 놀래죠. 자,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러한 아달랴를 보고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대열 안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자, 아달랴, 아달랴를 죽여야 되겠는데 대열에서 밖, 몰아내라는 얘기는 성전 밖으로 나가라는 얘기예요. 데리고 나가라는 얘기예요. 왜? 여기서 죽이면 안 되니까. 여기가 어디예요? 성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그래서 그가 누구예요? 아달랴입니다. 아달랴가 왕궁, 어, 그 성전을 나갔고 그곳에서 왕궁의 그 말이 다니는 길, 그러니까 처참하게 죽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은 어, 이 아달랴의 죽음을 보면서 누가 생각이 납니까? 그렇죠. 이세벨이 생각이 나요. 이세벨이 죽었을 때와 이 아달랴, 뭔가 좀 비슷한 그런 면들이 좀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달랴가 죽었다 입니다. 아달랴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아, 그리고 여호야다, 여호야다가 제사장이죠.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나라로 전환을 시킵니다. 이 여호야다가. 자, 그리고 바로 한 일이 뭐냐? 이 여호야다가 바로 즉위식을 한 다음에 바로 한 일이 무엇이냐면 십팔 절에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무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바알과 아세라의 모든 것들은 다 없앴지만 남유다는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유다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의 신상들, 신당들 다 이 어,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고, 맛단이라고 하는 제사장 당당하게 죽이고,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자, 또 백부장들과 가릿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누가? 그렇죠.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자, 요아스가 왕이 된 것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위험천만한 일 아니겠습니까? 아달랴가, 아달랴가 얼마나 대단한 인물이냐면은 왕, 왕자들을 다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될 정도로. 그러니까 이 이전에 여자가 왕이 된 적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왕이 될 수 있을 만큼의 그러한 권력을 갖고 있었던 여자였는데 이 여자가 죽으니까 온 백성이 즐거워하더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해피엔딩으로 이 왕의 즉위식이 해피엔딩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왕의 즉위식을 통, 왕의 즉위식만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왕의 즉위식을 한 다음에 아달랴가 죽어 죽음으로써 이제 어, 이 요아스가 왕을 왕노릇하기에 그렇게 어려움 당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진 것이죠. 자, 여기서 온성이 평온하더라. 이 온성이 평온한 것은 물론 아달랴가 제거가 되었기 때문에도 그렇겠지만 그동안 바알과 아세라로 어, 완전히 더럽혀진 이 나라가 이제 싹 깨끗해졌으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평안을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평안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참 불쌍한, 많이 불쌍하지 않습니다. <laughs> 자, 예, 예. 그리고 요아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칠 세였더라. 너무 어리죠? 예, 너무 어리, 어린 나이에 왕이 되는 그런 왕 요아스가 드디어 왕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간단히 정리를 하면 어, 여호야다가 이제 왕의 즉위식을 하고 그 즉위식을 하는 장소에 온 아달랴를 어, 죽이고, 그리고 요아스가 당당하게 어, 왕이 되었다. 그리고 어, 여호야다는 왕의 즉위식이 끝난 이후 바로 바알과 신당, 제사장을 다 없앴다. 어, 제일 일 번으로 해야 될 일이 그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것이 다 없어지니까 평온을 찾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어, 악의 뿌리는 제거해야 된다. 오늘 여호야다가 일 번으로 한 게 뭐였습니까? 네, 바알, 바알과 아세라판을 여기도 싹 없애는 거였어요. 이러한 개혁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상들이 들어오면 하나님께 향한 마음이 자꾸 딴 데로 가게 되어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어, 바알과 아세라의 모습들이 있다면 이 모든 것을 제거해야 될 것이고, 과감하게 제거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말씀을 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더러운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